같으면 들어가세요 되니까. 이제 곧 있으면 이제 좀 날씨 좀 따뜻해질 거야. 태양 이제 떴잖아. 이제 딱 태양 이제 떴네. 이제는 얼굴 탈 준비.
나오고 싶으면 여기에서 한번 떠들어봐. 오케이.
경기장 내 선수 검인 안 받으신 분은 본부석에서 검인 받으시기 바랍니다.
미안해, 그 내가 아빠 지지 잘. 나이스! 아! 아! 이게 뭐야? 아이,
것 같으면 들어가서 해도 되니까. 이제 곧 있으면 이제 좀 날씨 좀 따뜻해질 거야. 태양 이제 떴잖아. 이제 딱 태양 이제 떴네. 이제는 얼굴 탈 준비.
지금 2대 0이래.
입니다. 바로 절벽 밑에 A구장입니다. 진남초 자수역, 자수역 진남초 고등부 비상 선수 검인 받으시기 바랍니다. 고등 제팀 본부석에 오셔서 선수 검인 받으시기 바랍니다.
와와.
나오고 싶으면 여기에서 한번 떠들어봐. 오케이.
사장님, 사장님, 꺾어야지. 사장님. 아! 아, 이 경기 하이라이트 벌써 나온 것 같은데.
우와.
심판님께서 나가겠습니다. 주시기 바랍니다. 중등부 준결승전 대 여수중은 고등부
아. 와. 야, 잘해, 잘해. 돈도 안 받고 봉사하시는 분들.
저기 심판부 A부장 심판부
나이스. 좋아. 아, 공을 안 쳤어. 나이스. 존나 수비 존나 빡세게. 오. 아, 조심 조심. 사장님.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괜찮아?
이거 컷 편집하면 돼. 옐로 카드.
악마의 편집.
오. 이제 몇 학년이야?
다 2학년, 다 2학년.
네.
미쳤다.
나이스. 준성이 비었다. 오, 나이스.
와!
진짜로 3장 맞지?
여기.
지금.
진남클럽 회원 여러분, 메인 코트로 오십시오.
야, 한 번만 더 해주면 안 되냐? <laughs> 야, 저거 한 번만 더 하면 좋겠다. <laughs>
니가가라 하베스 하베스 라이브즈 결승전 경기
고마워. 오, 와, 얼굴이 자꾸 나와니. 불명예스러운 레드카드 유튜브에 올려볼래로 줬어. 얘네한테. 1승 했는데 얘네한테 크게 져가지고.
야, 정말 때려! 야, 때려!
오.
들어왔어? 야, 이 차가 반대 잡으라고.
와. 와.
결승전 경기 심판 스포츠 조승현 심판님께서 수고하고 계십니다.
와. 와.